안녕하세요. 만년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하오에서 나온 X750 만년필과 다이소에서 나온 로사 비앙코 만년필, 이 두 만년필에 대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만년필은 진하오에서 나온 X750 만년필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진하오에서 나온 X750 만년필이고요. 이것은 제가 다이소에서 구입한 로사 비안코라는 만년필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디자인이나 이런 것이 약간씩 다르지만 아주 똑같은 만년필입니다. 제가 확인해 본 결과 다이소에서 나온 로사 비안코 모델은 진하오의 X750 모델과 동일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같은 만년필이라고 생각을 해서 리뷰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닙도 똑같았고요. 컨버터도 똑같았고 모든 것이 똑같았습니다. 이 만년필에는, 이 하얀색 만년필에는 진하오의 원래 닙이 들어가 있고요. 이 진하오 750에는 제가 zebra G nib이라고 flexible한 nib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로사 비앙코라는 이 만년필, 다이소에서 산 만년필입니다. X750과 똑같은 만년필입니다. 이 만년필에는 굴레이 nib을 제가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nib과 그리고 이 만년필 간의 차이점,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필감에 대해서도 제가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년필을 보시겠습니다. 만년필을 보시면 잘 만들어진 클립이 뚜껑에 잘 붙어 있고요. 그렇게 밑으로 내려오면 진하오라고 영어로 써져 있고, 이 옆 제가 이 철자가 무슨 철자인지 모르겠는데요.
영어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한 글자가 써져 있고 X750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진하오에는 X450도 있고 X250도 있습니다. 750이 조금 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모델은 약간 lacquer finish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 두 모델은 스테인레스나 알루미늄 같은 거를 사용해서 만든 스테인레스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뚜껑이나 모든 부분들이 다 알루미늄으로 이 다이소에서 구입한 로사 비안코 모델, 그러니까 진하오의 똑같은 모델인데요. 이것은 이제 모든 것이 이제 메탈로 돼 있고 이것은 이제 뚜껑과 이 끝에만을 제외하고는 메탈로 돼 있습니다. 만년필을 열어보면 넘버 6 사이즈의 nib이 나옵니다. 그리고 진하오라고 nib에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만년필을 열어보면 이제 컨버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feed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feed입니다. 만년필을 잡아봐도 뭐 아주 잘 만들어진 만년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뚜껑을 끼우게 뒤에 되면 약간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는 듯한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만년필은 뚜껑을 씌우지 않고 사용하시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간 잉크가 묻었습니다. 예, 로사 비안코 모델을 보여드리면 똑같은 형태의 컨버터와 이것도 진하오라고 <laughs> 여기는 들어붙어 있는데요. 그래서 컨버터와 그런 것들이 들어있고 nib은 제가 조호 nib인데 굴레이 펜 컴퍼니에서 나온 조호 nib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모델도 이 컨버터를 제가 잃어버려 가지고요. 다른 컨버터를 넣었고요. 그리고 nib은 지브라에서 나온 G nib을 넣었습니다. 제가 nib을 어떻게 교체하는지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것은 이제 원래 진하오 모델인데요. 이렇게 보면 이제 nib이 나옵니다. 그러면 뭐 여기를 열어도 되고 안 열어도 되는데요. 이렇게 하고 nib과 feed 부분을 잡고 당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nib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nib을 이 feed에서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 제거된 nib의 모양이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goulet nib을 넣고 싶으면 이 goulet nib도 여기서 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nib 파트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실 때는 nib을 이렇게 뽑으신 다음에 이 feed 자체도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feed를 뽑으려면 무엇을 뽑아야 되냐면 이 사실은 이 안에 있는 컨버터 자체가 뽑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하실 때는 정확히 하는 방법은 컨버터를 떼어내셔서 이 전체를 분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nib만 뽑으셔도 됩니다. 예를 들면 이 feed까지 제거하고 싶을 때는 이 컨버터를 빼어내고 feed를 뽑아줍니다. 그래서 feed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 feed를 뽑아보면 이쪽에 보면 이 구멍 자체가 완벽한 원형이 아니고 약간 밑에 보면 평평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평평한 부분에 맞춰서 이 feed의 뒤를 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feed에다가 아까 이 스테인레스에서 뽑은 goulet nib을 넣는다 그러면 이 goulet nib을 이 feed 위에 이렇게 얹어줍니다. 얹어주고 feed 라인이 좀 맞춘 다음에 그리고 여기 평평한 부분이 잘 맞게 이렇게 해서 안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넣어주고 feed와 이 슬릿이라고 하는데요. 이 그 틈, nib에 있는 틈, 잉크가 흐르는 틈이 잘 맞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 컨버터를 넣으셔서 쓰시면 nib을 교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goulet nib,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조호 nib은 이 진하오 모델에는 잘 맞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하오 만년필의 nib과 다른 nib을 써보고 싶으시면 조호 nib에서 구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브라에서 나온 G nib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G nib은 flexibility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 닙 자체가 이렇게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잉크의 흐름이 잘 나오는 그런 nib입니다. 진하오 만년필의 nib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은 조호 nib으로 하셔서 필감을 느껴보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진하오의 만년필의 필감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만년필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만년필 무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다이소에서 구입한 모델입니다. 36g 정도 나옵니다. 이것은 진하오 플라스틱 모델이고요. 37.65g. 이것도 진하오 750 모델입니다. 36g 정도. 그러니까 거의 무게의 차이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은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잉크의 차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참고로 149 모델은 32g이고요. 트위스비 에코는 21g입니다. 21.5g. pilot 프레피는 15.3g 정도 됩니다. 만년필 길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몽블랑의 마이스터 스툭 149 모델입니다. 트위스비 에코 모델입니다. 오늘 리뷰하는 진하오 X750 모델입니다. 트위스비 AL 580 미니 모델입니다. pilot 프레라 모델입니다. 사이즈는 montblanc 149 모델보다는 약간 작고 캡을 벗겨보겠습니다. 캡을 벗겨보면 트위스비 에코보다도 작아집니다. 캡을 씌워보겠습니다. 몽블랑의 149 모델이나 트위스비 에코보다는 약간 작아 보입니다. 수필화해 보겠습니다. 먼저 진하오의 nib으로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잉크는 비스콘티에서 나온 브라운 잉크입니다. 비스콘티 잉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캡 안에 비스콘티 잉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열어서 이렇게 잉크를 넣게 되는데 비스콘티 잉크의 퀄리티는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잉크를 많이 안 썼더니 잉크가 그 입자들이 약간 이제 피그먼트들이 잘 녹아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자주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불편한 점이 이렇게 해서 이걸 돌려야 되는데 이 약간 불안합니다. 이게 잉크를 하기 위해, 그걸 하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서 이 잉크 보틀을 이 안에다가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열어서 이제 잉크를 주입하고 이렇게 닫은 다음에 다시 이 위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닫아야 돼서 약간 복잡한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쓴 것은 진하오 nib입니다. 그렇게 잉크에 끊김이 있거나 그러한 nib은 아닙니다. 약간 촉촉한 닙, 그런 nib에 속하는데요. 전혀 잉크 흐름이 끊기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좀 보시면 이 밑에 쪽에 약간의 잉크가 몰려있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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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약간 잉크가 몰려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조호닙이 들어있는 750 모델입니다. 조보닙입니다. 제가 조호닙이라고 한 것 같은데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잉크는 동일합니다.
보시다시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진하오 nib은 약간 균일하지 않은 것 같고 이 조호 nib은 약간 균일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 조호 nib은 제가 쓰는 것은 굴레이라는 그 회사에서 만든 굴레이 nib입니다. 그러나 느낌은 크게 다르진 않는데요. 약간 조호 nib이, 약간 조보 nib이 그 반응하는 것이 조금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약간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지브라 nib을 사용해서 써보겠습니다. 지브라 G nib은 이게 캘리그래피 펜이기 때문에 제가 잉크를 찍어 제가 캘리그래피를 잘 하지 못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좀 잘못 썼습니다. 이것은 좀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zebra nib은 이렇게 flexible한 nib이라서 다양한 캘리그래피를 할 수 있는 nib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선도 얇게 나왔다가 두껍게 나왔다가 할 수 있는 그러한 nib입니다. 가격은 약 하나에 한 1,000원에서 1,500원 정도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nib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캘리그래피를 잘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애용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캘리그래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nib을 한번 진하오에 넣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만년필에 대해서 총평하겠습니다. 진하오 X750 이 만년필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저가형 만년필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저가형 만년필에서 이 정도의 품질을 보이는 만년필은 굉장히 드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만년필 자체가 굉장히 안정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꽉 조이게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의 무게감도 있고, 그래서 좀 만년필을 자주 쓰시는 분들에게는 맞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끔씩 쓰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입문용 내지는 저가형 만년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하오의 닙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은 좋은 nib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좋은 nib을 바꿔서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캘리그래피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진하오에서 나온 nib이 그렇게 나쁘냐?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의 취향에 또는 어떤 느낌에 따라서 결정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로사 비안코, 다이소에서 제가 산 만년필인데요. 이 로사 비안코 모델로 나온 진하오 X750은 약 12,000원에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진하오 모델로 나온 거는 제가 10,000원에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 조호닙은 제가 15,000원 정도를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브라 지닙은 10개에 제가 12개인가? 12개 정도에 20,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에 약 한 천 몇백 원 정도 가는데요. 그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combination을 할 수도 있고 좋은 modification을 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 10,000원 정도에서 이 정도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생각에는 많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약간 무게감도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좋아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만년필을 초보자나 중급자님들께는 정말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만년필의 약간의 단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쪽에 이 피드가 약간 loose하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피드가 약간 헐겁기 때문에 잉크가 자주 셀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이제 좀 이렇게 심하게 흔들리거나 그러면 잉크가 이 nib이나 이런 근처에 많이 묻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저는 이 만년필이 초중급자님들에게는 아주 좋은 만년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고급자님들께서는 알아서 잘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만년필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